감이 잡힌 상태에서 이제 고민 하나씩 이제 해결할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이야기를요, 어저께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1을 못 받으면 이제 그 친구가 1학기보다 내신 성적이 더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1.1, 한마디로 전교 1등을 했었으면 1등 하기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이제 얘기를 이제 정시하자. 근데 뭐라는 줄 아세요? 저한테? 아니, 그러면 내가 지금 이게 긴데, 응? 벌써부터 하면 공부를 자기가 안 할까봐 걱정된다고 똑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제 학생조차도. 제가 그래서 너무나, 야, 내가 지금 내일 이거 강연할 거고 봐봐, 봐봐 하면서 <laughs> 보여줬어요. 너만 고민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일주일치의 어떤 플랜들을요, 계속 구체적으로 보여주면서 리딩을 해야 돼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정시 준비를 이제 한다고 했었을 때 공부를 안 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인식이 선행돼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기 개념이 없으면 어차피 그 전형을 선택하더라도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1번이 이거예요. 인식을 제대로 심어줘서 충분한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충분한 대화. 그냥 정시하자, 그냥 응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충분한 대화를 해서 그 막연함 자체를 없애주셔야 됩니다. 막연한 두려움이잖아요. 내가 안 할까봐, 기니까 공부를 안 할까봐 걱정한다는 거 막연한 두려움이잖아요. 그쵸? 그거를 구체적으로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고3 모의고사를 우선은 이제 볼 수 있어요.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에는요. 예, 보편적으로. 그리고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과를 선택할 건데 무조건 공부를 안 했으면 못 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고3 모의고사에서는 국어랑 영어는 테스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인데 정시 전형으로 이제 의대나 치대를 목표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은 지금도 고3 거 보면 국어랑 영어는 다 맞아요. 그러니까 1등급을 넘어섭니다, 거의. 예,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이제 가는 거죠, 굳이 말씀드리면. 그러면 현재 위치를 갈 수 있는 대학교를 이제 체크하는 거, 그거 보면서. 그러니까 현실을 알려주는 거죠. 너 안 하면 정말 뭐 저쪽 지방 가야 된다. 예, 앞으로 4년 동안 떨어져 지내야 된다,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고, 느슨하지 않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느슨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실 같은 말일 것 같죠, 그쵸, 어머니? 수시를 놓긴 아깝다라는 거. 저 공감을 엄청나게 합니다. 사실은 이제 대부분 어머니께서 내신학원 보내시면서 어쨌든 투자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횟수가 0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갑자기, 예, 굉장히 투자로 본다면 갑자기 이제 돈이 다 사라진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신데, 저도 이제 주식 투자하면서 이제 마이너스 뭐 20%대 막 보잖아요. 어머니? 보고 싶지 않아요, 저도. 예, 들어가서 그거 자체를 확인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저도 다 공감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는 주식에서 돈 잃었으면 그냥 더 열심히 일을 해서 벌면서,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극복할 수 있겠지만 학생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학생의 미래는 어머니께서 이제 좀 더 어떻게 보면 용기 있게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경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극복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니에요. 왜냐면 대학교란 건 정해지면 사실상 또 끝까지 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는요, 이미 알고 계신데 선택하기 어렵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래서 제 답변이 이겁니다. 수시랑 정시 선택 가능한 조합으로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 중에서 한번 골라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택 가능한 조합들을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3번까지가 수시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6번까지는 정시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수시 교과 전형 있죠? 이건 제가 제외를 했어요. 일반적으로 선택하시는 알고 계시는 이제 수시 종합과 그리고 논술과 그 다음에 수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각각 다 이제 뒤에 설명을 좀 드리긴 하겠지만 우선 이제 간단하게 좀 보시자면 이거 1번은 뭐 공부 잘하는 친구들 있죠. 내신 성적 좋은 친구들이 보통 선택하는 전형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못 미치는, 근데 이건 어떤 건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 선택하면 안 되는 이제 조합이에요. 사실은. 네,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대부분 수능 정시를 준비한 애들의 보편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내신 자체가 너무 안 좋은 친구들인 거예요. 그런 친구들이 이제 선택하는 이제 방법이고, 내신을 안 보는 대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시 논술에서요. 수시 논술도 내신을 보는 전형, 그러니까 내신을 보는 학교가 있고 안 보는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내신 안 보는 학교. 근데 어떤 애들이 선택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수시, 그러니까 정시만, 수능만 준비한 친구들이 있는데 왜 그런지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수시 종합을 이제 하는 친구들. 그 내신 성적이 목표한 대학교보다 당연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6종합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가르친 학생 중에 이제 국제고 학생 전교 1등을 계속 하다가 마지막 기말고사 때 좀 밀려가지고 전교 3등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너무 TMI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서울대 이제 경영대를 넣었는데 걔가 그 학교에서는 1등이거든요. 넣은 걸로 본다면요. 근데 이 학생은 6개 다 넣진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서울대 경영대를 거의 갈 확률이 높으니까 굉장히. 그래서 스카이만 넣고 어머니께서 좀 이제 욕심나셔가지고 막 한의대 같은 거 넣으세요. 근데 애는 갈 생각은 전혀 없는데 그냥 궁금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형을 넣습니다. 그래서 6개 다 쓰진 않고요. 정말 잘한 친구들은 보통 3, 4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전교권 학생들의 이제 기본 대입 전략이고, 사실 오늘 좀 시간이 됐었으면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크게 드릴 텐데, 한마디로 이제 전교권 학생들의 학습 이제 구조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지 전교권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예, 1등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모르니까 이걸 못하는 거예요. 전교 1등 하는 방법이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근데 간단하게 뭐 설명드리자면 방학 기간 때 다음 학기에 모든 과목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지금 이제 그 다닌 친구도 반에서는 1등인데 지금 전교 1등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 뭐 문학 같은 경우가 이제 2학년 때 문학이 있어요. 그럼 문학 전년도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선배 통해서 다 얻게 했어요, 제가. 그러면 한 70%가 겹쳐요. 그러면 겨울방학 동안 1년치를 계속 공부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학교가 딱 수업 들었었을 때 거의 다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벌죠. 그쵸? 그러니까 시간 세이브의 핵심이에요. 왜냐면 그 문학이라는 과목은요, 시간이 없어서 대응을 못하는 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전에 다 이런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스토리를 알고 그 과목마다 특징을 알고 사전에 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겨울방학이 2개월이랑 되기 때문에 1년치를 저희가 준비를 시킵니다. 여름방학은요, 1개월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준비가 어려워요. 2학기 자체만 이제 준비한다고 한다면. 그래서 1년치를 준비가 가능하면은 이제 계속 밀고 나갈 수 있는 거고, 가능하지 않으면 이제 좀 안타깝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맥락적으로 미리 다 준비를 해야지 1등 하는 거지, 안 그러면 1등 못 합니다. 그리고 학기 중에는 세특 같은 거 많잖아요. 그쵸? 써야 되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정시 선택하잖아요. 원이 세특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다 놓으시면 돼요. 예. 들어가지 않아요. 애초에 세특 자체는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알고서 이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이런 학생들은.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건 어떤 케이스냐면요. 이제 내신 성적이 목표한 대학교랑 좀 비슷한 거예요. 그쵸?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죠. 한 반반 정도. 학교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해줄 겁니다. 여기 넣었는데 데이터상으로는 한 50% 들어가더라. 그러면 이제 학생이 고민을 하겠죠. 그쵸? 예, 50%에 어떻게 보면 배팅 건 친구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를 넣었어요. 그러면 연대 하나, 서울대 하나 넣고 연대 하나 넣었으면 고대에 세 개 전형을 넣을 수가 있어요. 계열 적합, 종합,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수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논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논술 전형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능성과 상관없이 가고 싶은 대학교로 이제 쫙 깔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 말은. 만약에 목표하는 대학교가 내신 성적이 애매하다면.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전에 알면 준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좋지 않은 전략이긴 해요. 근데 선택되어지는 전략이에요. 선택하는 전략이 아니라 선택되어지는 전략인데, 막상 저희가 교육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능을 막 이제 준비를 시키는데 자기도 아는 거 이거 안 되겠다. 그냥 등급이 이제 도저히 안 나오겠다 않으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과목을 버리게 돼요.
그래서 논술, 그러니까 수시 논술 같은 경우에는 막 2합 4, 뭐 3합 6, 뭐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과목이 등급이 안 좋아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 과목을 공부를 버려가지고 등급만 맞추는 전략을 짜서 수시 논술 학원을 이제 다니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선택하고 싶은 전형이 아니라 그냥 선택되어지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수능 준비가 많이 미흡하니까 이제 저렇게 이제 선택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등급 못 맞추고 그냥 논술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지방대를 그냥 바로 직행입니다. 이런 학생들은. 그리고 재수해도 힘들어요. 보통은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어느 케이스냐면요. 그냥 그 해에 그냥 가고 싶어요. 저는 재수 안 할 거예요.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선택하는 전략이 되는 거예요. 굳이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논술이 메인이다. 그건 그 뜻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머니. 늦게 선택하면은. 왜냐면 그런 학생들 막상 교육해보잖아요. 머리가 나쁜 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준비가 너무나 덜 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 수능까지 준비를 못 시킬 뿐인 거예요. 그 과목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는 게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예. 근데 그게 통하는 이유가 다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머니. 그러니까 그 얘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학생들은 정해져 있는 미래를 걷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는 영역이니까 그래서 선행이 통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사전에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가 늦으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메인, 예, 대부분의 이제 학생들이 선택하는 이제 전략인데, 뭐 결국은 이제 이걸 알게 되는 거죠. 수시 논술은 보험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험이에요, 보험. 막 몇십 대 1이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논술로서 저도 많이 보내긴 했지만, 의대 논술도 보내봤고, 예, 다 보내봤지만요. 고대도 막 예전에 보냈었고, 다 보냈는데, 결론 따라 말씀을 드리면, 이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 문제 푸는 거거든요. 수학 문제 푸는 거. 근데 수학 문제를 푸는데 범위가 성대 같은 경우는 미적분만 나와요, 범위가. 근데 중앙대만 하더라도 확률 통계랑 기하도 나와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확통하고 기하 공부를 안 했어. 그러면 중앙대 가기 힘든 거잖아요. 그쵸? 어차피 못 풀 거니까. 그러니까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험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 다 준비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선택하게 되고요. 실제 상위권 대학을 목표하는 학생들이 그냥 이렇게 전향을 하는 거예요. 그냥 수시는 그냥 보험이다. 그냥 정시에 올인하고 그냥 가는 거죠. 그래도 자기가 예를 들어서 수능을 만약에 수학을 잘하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준비 안 해도 보통 붙어요. 그러니까 아셔야 되는 게 수시 논술은요, 될 애들은 되고 안 될 애들은 그냥 원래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준비가 돼 있는 애들은 그냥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애들이 그냥 되는 것 뿐인 거지 형식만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시 논술을 예를 들어서 학원을 2학년 때 보낸다. 그거는 이과다는 사기예요. 사기. 사기당하신 거예요. 왜냐면 미적분을 풀어야 되는데 미적분 공부도 안 했는데 어떻게 풀어요? 냉정히 얘기해서. 그래서 논술 같은 경우는 보통 언제 선택하는지 이따가 또 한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내신이 이제 초과된 케이스들이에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보통 이제 비평준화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이 이제 선택하게 됩니다. 내신은 안 나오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양대는 내신 안 보거든요. 오히려 한양대 같은 데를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이런 애들이. 왜냐면 수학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수학을 되게 잘하는데 가가지고 이제 다른 이제 암기 과목 못 해가지고 등급은 안 좋고 이런 학생들이 보통은 이제 내신을 버리는, 내신 안 보는 학교, 그런 학교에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시가 당연히 메인이긴 한데 단지 이제 이 케이스가 논술에서 통하는 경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오직 정시만 준비한 애들은 어떤 뜻이냐면요, 어머니. 재수까지 고려한다는 뜻인 거예요. 왜냐면 지금 논술이고 나발이고 <laughs> 집중 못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준비해? 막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그 뜻 자체가 정시하겠다는 뜻인, 그러니까 재수도 고려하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강남권에서 어떻게 보면 많이 보이겠죠. 그래서 뭐 극단적으로는 애들이 논술 전 쓰고 싶지 않아요 이런 애들도 있어요. 시험 보면 알거든요. 아, 이거 안 되겠다. 근데 왜 굳이 안 되는데 왜 보러 가야 되냐. 그럼 설득을 하죠. 너 재수할 거잖아. <laughs> 그러면서 재수할 거면 너 보러 가야 돼. 내년에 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학생이 아까 그 4번이나 5번으로 갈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경험 삼아 가봐라. 그리고 이제 쓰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이제 보통 늦은 거예요, 다. 늦기 때문에 그러니까 재수하는 기간이 길어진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준비 기간이 길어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항상, 늦어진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재수까지 고려한 경우는 보통은 이제 수능만 준비를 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총 6개 정도가 그냥 일반적으로 선택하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조합을 선택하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갑자기 이제 정시시킨다 막막해서 하면서 이제 고3 기준으로 해서 대부분 되어 있잖아요, 수업들이요. 그쵸? 그래서 보통은 고1, 2 기준에서 정시를 시작하는 게 시작이 되게 어렵습니다, 사실은요. 그쵸? 예. 그래서 멘토디가 있는 겁니다. <laughs> 짤막한 광고였습니다. 예. 멘토디에서는 어느 시점에 오셔도 다 준비를 해드릴 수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인강을 보통 사용합니다. 근데 인강을 사용하는데 어머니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인강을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관리를 하잖아요. 그럼 10,000명 중에 정말 한 10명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 끝까지 절대 못 듣습니다. 인강도요, 듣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개념 인강 듣는 방법 따로 있고 문제풀이 인강 듣는 방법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그런 걸 다 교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인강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떻게 보면 경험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인강을 가지고 뭐 한다 하면 이제 되게 이제 좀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속도 조절을 하려면 인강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전교권 학생들은 인강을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거꾸로. 왜냐면 빨리빨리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인강 같은 경우를 가지고 이제 활용해서 그 다음에 정시 준비 방법을 저희가 전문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1, 2학년 때 정시 준비 방법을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이후에 지금 딱 이 시점이죠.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고1 학생들 중에서 현 상황에서 목표를 이제 설정하는 거 아까 보여드렸죠. 조합들. 거기서 선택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수능 때까지의 기본적인 플랜을 세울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는 저희 같은 전문가로 저는 생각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그래요. 결국엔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자본은요, 시간입니다. 시간이라는 자본을 투입해가지고 성적으로서 전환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을 잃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측면에서 이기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보면 그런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전문가를 찾으셔야 돼요. 저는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공부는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각자가 하는 거거든요. 대신에 이 시점에서 무엇을 할지 고민스럽잖아요. 그쵸? 이거 공부하고 나서 다음 뭐 해야 될지 이런 걸 저희가 다 미리 세팅을 다 해놓는 것 뿐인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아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가장 이제 중요한 그 시간을 아껴주는 곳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플랜들을 어느 정도 세운 상태에서 예시를 한번 드려봤거든요. 내신이 4등급대인데 목표는 이제 서성한인 거죠. 어떤 플랜이 가장 합리적인가? 라고 이제 물어보시면 당연히 이제 수능일 수밖에 없잖아요. 종합은 못 가니까. 그래서 내신은 4등급 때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세특 준비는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대충 하고 2학년 때부터 수능 선택 과목을 공부하게 되잖아요. 내신에서도요. 만약 고1이라면 이제 고2 때 수1, 뭐 수2, 뭐 이런 거를 이제 배울 거잖아요. 그쵸? 그때 수능을 미친 듯이 준비를 미리미리 계속 해놓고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럼 보편적으로 열심히 따라왔으면 2, 3등급 나와요, 정말. 그러니까 2, 3등급이 나왔잖아요. 수능 이제 선택 과목들이. 과학 같은 경우는 만약 이과라면 과학 3개잖아요. 내신에서 보편적으로. 그러면 두 과목 정도가 이제 수능 선택 과목에서 두 과목을 미친 듯이 준비를 해서 거기서 이제 2등급, 3등급 받는 거죠. 내신에서. 그러면 내가 수능에서 반영되지 않는 과목들은 6등급을 찍더라도 만약 2등급 찍는다면 이제 그 수능 선택하지 않는 과목을 6등급 찍고 수능 선택하는 과목에서 내신에서 2등급 찍잖아요. 그럼 합하면 4예요. 그냥 4.0이라고요. 어차피 4.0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런 전략으로 저희가 이끕니다. 그래서 수능 선택 과목만 공부를 시켜도 내신은 4등급대가 보통 유지가 돼요. 그리고 유지가 안 되던데요 라고 하신다면 그거는 자기가 공부를 안 해서인 거예요. <laughs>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보편적으로는 무조건 돼요. 그리고 이제 논술에서는 이제 6개는 고2 겨울방학 때 경험하게 해서 결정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과에서조차도 이제 내가 공부를 하는데 미적분만 공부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쵸? 선택 과목으로. 그러면 막 확률 통계 들어간 거는 막 공부하기 싫다라고 합니다. 그냥 그런 데는 이제 빼는 거죠, 사실은. 그쵸? 그래서 명확하게 그 미적분만 나온 학교는 지금은 이제 성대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보통 성대를 많이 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 한번 경험하게 해주는 거. 학원을 다니라는 게 아니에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모든 학교에 그 입시 사이트에 논술 시험지 전년도 막 몇 년째 다 있어요. 다 학원들도 그거 보고 하는 거예요. 저희들도 그거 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뭐 예상 문제도 있고요. 해설도 거기다 다 있잖아요. 해설이 핵심이에요. 해설. 어떤 식으로 쓰는지. 그래서 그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다운받아서 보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과목별 밸런스는요. 사실 저희가 학생들 분석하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저희 이제 수업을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학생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보통 한 달 걸린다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한 번만에 파악한다는 건 사기꾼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왜냐면 주 단위로 학습하는 양과 그 다음에 학생의 스타일도 파악해야 되고 각 과목마다 테스트를 봐가지고 어느 위치인지 빨리 찾아야 되는데, 물론 저희는 한 2, 3주 만에 찾기는 하지만 부모님께 한 4주 정도 뒤를 말씀을 드려요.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학생에 대해서 이해를 그 정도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저희 같은 곳에서 한번 상담받아 보신 걸 무조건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이제 스타트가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그리고 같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한번 같이 한번 설정을 해봤어요. 내신이 4등급인데 똑같이 서성한을 목표로 어떤 플랜이 가장 합리적일까? 당연히 이제 수능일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1년 2개월 남았거든요, 수능까지. 예. 근데 내신은요, 어머니 몇 등급인지는 보통 모르겠지만 그냥 벼락치기로 해서 넘기셔야 돼요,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능만 준비를 해도요, 시간이 모자른 시간이에요. 1년 2개월이라는 시간이. 그래서 어설프게 내신 준비하시면요, 내신학원 다니면, 그러니까 내신학원 막 그러니까 수능 준비하면서 내신학원 보내시거든요. 그거 위험한 거예요. 왜냐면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수투를 만약에 공부를 한다고 쳐봐요. 그럼 수능 유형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학교 내신 스타일로 학원에서는 교육할 거란 말이죠. 다릅니다, 절대로. 그리고 내신은 50분 만에 푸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로 많이 암기가 돼 있어요, 유형적인 측면에서. 근데 수능은 이제 모의고사 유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럼 고난이도 문제풀이까지 올라가야 돼요. 거기선 더 중요한 거는. 그래야지 이제 1등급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신 학원을 보내시면서 하시면 안 돼요. 정시다 그러면 무조건 수능만 준비시키셔야 되고요. 내신은 알아서 학교 수업을 들을 땐 열심히 듣고 그냥 보는 거예요. 그게 뭐 몇 등급 나오든지 간에. 예. 우선 그렇게 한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고3 아까 말씀드렸죠. 국어, 영어 모의고사는 보통 볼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는요. 근데 그때 봤는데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싸한 겁니다. <laughs> 예, 굉장히 싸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보고 나서 논술 6개도 이제 대학 범위를 사전에 미리 정해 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논술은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험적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거 메인으로 잡으시면 이미 늦었다라고 드러낸 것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논술 전략을 메인으로 잡진 않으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밸런스는요, 저희가 안 그래도 이렇게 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무료로 저희가 실제로 그 컨설팅 하면 저희가 20만 원씩 받거든요. 유료 컨설팅인데 뭐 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무료로 다 해드려요.
그냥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그거 가지고 저희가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학생들 도와주려고 저희가 상담하는 거다 보니까 그거는 편하게 신청하시면 저희가 다 상담해 드려요. 예, 한 시간씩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제가 너무 궁금증을 다 해결해 드렸나 보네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